자, 단원 마무리하기 봅시다. 자, 일 번은 사, 이 번에 오, 삼 번에 사, 사 번에 사, 그 다음에 오 번은 화력발전, 수력발전에서 에너지 전환 과정. 자, 화력발전 같은 경우에는 무슨 에너지가? 화석연료의 화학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고, 열 에너지가 증기를 통해서 터빈을 돌리는 운동 에너지로 바뀐 다음에 얘가 발전기 과정에서 전기 에너지로 바뀌죠. 그 다음에 수력발전 같은 경우에는 물의 위치 에너지, 그러니까 포텐셜 에너지가 낙하하면서 운동 에너지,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로 바뀌게 됩니다. 자, 두 발지, 발전 방식의 공통점은 뭐예요? 전자기 유도의 원리를 이용해서 발전기를 통해 전기를 생산하게 되는 거죠. 네. 다음에 육 번에 삼, 칠 번에 <clears throat> 이, 팔 번에 오, 구 번에 사, 그 다음에 십 번. 송전용 변전소에서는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력에 송전 전압을 높여서 송전을 한다. 즉 송전 전압을 높여서 송전하는 까닭은 결국에는 송전 전류를 감소시켜 어, 송전 과정에서 전력 손실을 감소시키기 위해서죠. 왜냐하면은 손실 전력은 I제곱 R 형태로 송전 전류가 작아야지 좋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겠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십일 번에 사, 십이에 오, 십삼에 사, 십사에 오, 십오에 사, 십육에 오, 십칠에 오, 그 다음에 십팔 번은 그림은 파도를 이용하여 전기 에너지를 얻는 파력발전을 나타낸 것이다. 파력발전의 근원적인 에너지는 결국에는 파도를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파도는 태양 복사 에너지에 의해서 만들어지죠. 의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결국에는 이 파도의 운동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결국에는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를 생산을 해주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십구 번에 오 번, 그 다음에 이십 번은 뭐예요? 풍력 발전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다. 맞죠? 연료전지는 전자기 유도가 아니죠. 전지는 전자기 유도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태양광 발전은 전, 추진기로 터빈을 돌리는 건 태양열 발전이에요. 그 다음에 태양열 에너지는 핵 분열 과정을 통해서 얻는다. 핵 분열이 아니라 핵융합입니다. 지열 에너지는 화석 연료를 안 쓰죠. 그러니까 맞는 거는 일 번밖에 없겠죠. 그죠? 네. 질문.
이 번, 이 번.
응? 이 번이요? 자. 그림 가나는 발전기 내부에 코일이 회전하고 있을 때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가, 나는 가 상황에서 구십 도만큼 시계 방향으로 어, 회전을 한 거래요. 그러면은 지금 요 상태에서 회전축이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으니까 여기를 통과하는 자속이 어떻게 돼요? 자기장의 세기가 증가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하면 여기를 통과하는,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요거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유도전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B 방향으로 유도전류가 생겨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 요 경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가죠. 그리고 여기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어떻게 돼요? 줄어요. 그러면 주는 거, 주는 거를 방해해야 되니까 결국엔 이쪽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생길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예, 이렇게 생기겠죠. 나에서는 아, 아니다. 가만히 있어봐. 지금 요 상태에서 구십 도에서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어떻게 돼요? 이 사각형 코일이 여기서는 이렇게 되면서 점점 늘어나니까 방해하는 방향으로 생겨야 되고, 그 다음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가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점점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되니까 처음에도 여기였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오, 아닌데 이거 나에서는 가의 반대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니까, 잠깐만, 여기서 방향이 이렇게, 아, 얘가 일로 왔구나. 여기서 여기죠. 여기서 일로 가잖아요. 얘가 일로 왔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어떻게 돼요? 반대가 맞죠. 그러니까 여기가 순서를 선생님이 정해줄게요. 여기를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고 치면 여기가 지금 요 면적으로 들어오는 자기장이 많아지니까 얘는 이 들어오는 거를 방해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기장이 오른쪽으로 들어가니까 왼쪽으로 만들어주려면 이렇게 감아줘야 되니까 기역에서 니은 쪽으로 흐르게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가 기역, 니은, 여기가 디귿, 리을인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고 있으면 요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점점 줄어드니까 그거를 방해하려면 이쪽으로 유도전류를 만들어야 되면은 이렇게 생겨야 되니까 여기서는 니은에서 디귿 쪽, 여기서는 기역에서 니은 쪽, 그죠? <clears throat> 따라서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니은은 맞죠? 가에서 나로 변하는 시간을 짧게 할수록, 그쵸? 시간당 예, 코일의 단면을 지나는 자기장의 변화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됩니까? 더 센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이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또
팔 번.
네, 팔 번. 다음은 일 차 변전소에서 송전선 A하고 B를 이용해 서로 다른 두 개, 서로 다른 이 차 변전소로 전기를 송전하는 과정을 나타냈다. 송전선 A, B를 통해 송전할 때 송전 전압은 서로 똑같았대요. 송전하는 전압은 브이 제로, 브이 제로로 똑같았고, 송전선, 송전 전력하고 저항은 표와 같았다. 손실 전력은 어떻게 구해줘요? 손실 전력을 구해주는 방법은, 손실 전력 P 손은 원래는 송전 전류 곱하기 송전선의 저항으로 구해주는데, 얘는 V분의 P의 제곱 R 이렇게 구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송전 전압, 송전 전력, 송전선의 저항 이렇게 들어가니까, 자, A 같은 경우 손실 전력은 어떻게 되겠어요? 전압은 똑같죠. 브이 제로로 똑같고 송전 전력이 피 제로예요. 요거의 제곱 곱하기 전기 저항 알 제로고, 그 다음에 B는 전압은 똑같고 전력이 이 피 제로의 제곱 곱하기 전기 저항이 이 알 제로 이렇게 되니까 얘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피 제로 제곱 알 제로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사 피 제로의 제곱 곱하기 이 알이니까 팔이네요. 팔. 팔 티 제로의 제곱 알 제로 이렇게 되니까 송전, 손실 전력 몇 대 몇? 일 대 팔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손실 전력을 구해주는 식을 요거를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겠죠? 그렇죠? 전력의 제곱과 저항의 곱에 비례한다. 그래서 일 대 팔이다. 네. 또 질문 있으세요?
십사.
십사요? 어, 자. 그림은 핵발전소의 구조를 간단히 나타낸 것이다. 자, 핵발전소는 보통 핵분열 발전을 얘기를 해줍니다. 자, 따라서 핵분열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이용을 한다. 맞고, 우라늄 원자핵의 핵분열 반응이 연쇄적으로 일어난다. 맞아요? 제어봉은 중성자를 흡수해서 핵분열 반응을 느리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맞고, 이산화탄소를 거의 배출하지 않는 것도 맞고, 자원 고갈의 염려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료비가 저렴한 거는 맞지만 우라늄이라는 것도 어차피 뭐예요? 지하 매장 자원이기 때문에 예, 이게 자원 고갈의 염려가 없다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있긴 해요. 네. 재생에너지는 아니니까 이게. 또 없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맨 마지막 수능에는 이렇게 봅시다. 일 번은 일, 이 번에 사, 삼 번에 일, 사 번에 삼, 그 다음에 오 번에 사, 육 번에 삼 번이에요. 자, 질문.
어, 오 번, 육 번.
오 번, 어? 오 번, 육 번? 어, 자, 보자. <clears throat> 오 번. 전동기가 연결된 태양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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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에 사, 육 번에 삼이요.
답을 뭐,
질문 있어요.
일 번,
일 번, 또
삼 번,
일 번, 삼 번, 두 개?
사 번.
일, 삼, 사? 어, 자, 보자. 가와 같이 고정된 원형 자석 위에 자석의 중심축을 따라 원형 도선 V의 일정한 속력으로 A에서 B로 운동시켰어요. 그럼 자석이 위에가 둘 다 N극이기 때문에 자기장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둘 다 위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전자유도 원리 법칙이 두 가지가 있어요. 렌츠의 법칙하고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유도전류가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원형 도선 안으로 통과하는 자기장이 여기서 멀어지면 세져요, 약해져요?
자석에서 멀어지니까 세져요? 아, 가까워졌구나. 세져요, 약해져요? 세지죠. 가까워졌으니까 자석으로. 그러면 여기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어떻게 돼요? 세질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되니까? 방해해야 되니까 유도 전류가 어떻게 생겨요? 요렇게 생겨야 돼요. 결국에 무슨 방향으로? 요 방향으로 이렇게 생겨야 돼요. 반시계 방향으로. 자, 근데 여기 똑같은데 이번에는 얼마로 속도, 이번에는 어떻게 내려왔죠? 근데 이번에 어떻게 했어요? 올라갔죠? 그럼 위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어떻게 돼요? 줄어들겠죠? 그죠? 줄어드니까 얘는 어떻게 돼야 돼요? 그러면은 줄어드는 걸 방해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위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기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조건 변화되는 거를 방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어떻게 됐는데, 약했는데 세지려고 하니까 얘는 세지는 거를 막아야 되는 거고, 얘는 셌는데 약해지니까 그 약해진 거를 방해해야 되니까 같은 방향으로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요렇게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유도 전류 방향이 서로 반대죠. 이거는 반시계 방향이고 이거는 시계 방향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니까, 대신에 얘는 V의 속력으로 내려왔고 이브이의 속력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어느 경우가 더 시간당 변화량이 커요? 나가 더 크죠. 따라서 시간당 자기장의 변화량이 크면 클수록 더 강한 유도전류가 생기니까 원형 도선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은 가하고 나하고가 같아요. 가하고 나하고 원형 도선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은 다르죠. 반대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원형 도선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세기는 누가 더 큽니까? 여기가 더 크다라고 했죠. 그쵸? 그 다음에 나에서 원형 도선하고 자석 사이에서는, 자, 얘는 지금 보면은 얘가 유도전류가 어디로 생겨요? 아래로 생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아래로 자기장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얘가 무슨 극이 돼요? N극이에요. 그럼 여기가 N극, 아래도 N극. 그러니까 서로 어떻게 됩니까? 밀어내죠. 그러니까 다가오는 걸 방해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여기서 멀어지니까 멀어지는 걸 방해하려고 하면은 여기가 아래가 무슨 극이 돼야 돼요? S극이 돼야 되겠죠. 잡아당겨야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무조건 방해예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뭐예요? 멀어지려고 하면은 잡아당기고 가까워지려고 하면은 밀어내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작용을 할 거고, 이 경우는 서로 잡아당기는 인력이 작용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니은만 맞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봅시다. <clears throat> 가는 가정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전력 수송 과정의 일부를, 나는 가의 주상 변압기에서 일 차 코일에 걸리는 전압을 가정용 전압으로 낮춰주는 변압기 회로를 나타낸 거예요. 주상 변압기 일 차 코일하고 이 차 코일의 감응 횟수가 엔원, 엔투예요. 근데 이제 전압을 내, 낮춰줘야 되는 거니까 변압기 공식에서 엔원분의 엔투는 브이원분의 브이투가 되고 전류는 반대로 아이투분의 아이원이 돼요. 그래서 감긴 횟수하고 전압하고 비례니까 지금 전압을 낮춰줘야 되니까 브이원하고 브이투하고 비교해보면은 브이원이 더 커야 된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감긴 횟수가 어디가 더 커야 돼요? 엔원, 일 차 코일이 더 커야 된다란 말이에요. 지금 낮춰주는 거기 때문에 전압 자체를. 자, 그러면 가에서 동일한 전력을 송전 전압만 두 배로 해주면 아까 손실 전력 구해주는 공식이 어떻게 됐어요? 송전 전압, 송전 전력의 제곱 곱하기 송전선의 저항 R이니까 전압이 어떻게 됐습니까? 제곱에 반비례하게 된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압을 두 배로 하면 손실 전력은 얼마가 돼야 돼요? 사분의 일 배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틀렸고, 자, 나에서는 예, 여기서는 전압을 낮춰줘야 되기 때문에 일 차 코일이 입력부예요. 이 차 코일이 출력부고, 그래서 이 경우는 전압이 낮아져야 되니까 엔원이 더 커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감긴 횟수하고 전류하고 서로 무슨 관계예요? 반비례 관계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 차 코일하고 이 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서로 같을 수가 없죠. 서로 반비례가 나와야 되니까. 그지? 자, 그 다음에 사 번. 네, 요게 요 단원에서 요 변압기 문제, 손실전력 문제가 제일 어려워요. 실제로 아마 나중에 수능에서도 요 부분에서 좀 어렵게 나올 겁니다. 표는 A, B 지역에서 일 차 변전소와 이 차 변전소를 거쳐 전력을 송전할 때 일 차 변전소의 송전 전력, 변전소 사이의 송전 저항, 그 다음에는 이 차 변전소의 송전 전력을 나타낸 거예요. A, B 지역의 송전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아이에이, 일 차 변전소에서 송전 전압은 순서대로 브이에이, 브이비예요. 지금 보면 송전 전력이 피제로예요. 근데 여기서 영 점 구 피가 나왔다는 소리는 여기서 손실 전력이 얼마가 나왔다는 소리예요. 손실 전력이 영 점 일 피제로가 나왔다는 소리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손실 전력이 얼마가 나왔다는 소리예요? 영 점 이 피제로가 나왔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손실 전력 B가 손실 전력 B가 A 대 B가 얼마가 나왔다는 소리예요? 일 대 이가 나왔다는 소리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식으로 일단 전압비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손실전력은 어떻게 구해요? 손실전력을 구해주는 방법은 I제곱 R로 구해주던가 R분의, 아이고 R이 아니라 <clears throat> V분의 P의 제곱 R로 구해주던가. 그럼 일단 이거부터 보자. 손실전력. 전류로 보면은 손실전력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이예요. 그런데 아이에이 곱하기 저항이 얼마예요? R 대 아이비 곱하기 저항이 얼마예요? 이 알이죠. 그럼 저항비가 일 대 이인데 손실전력비가 일 대 이예요. 그럼 전류비가 몇 대 몇이라는 소리예요? 일 대 일이라는 소리죠. 결국에는. 그죠? 같아야 되겠지. 그러면은 전류비는 일 대 일이에요. 그러면은 전압비로 구해주려면 요걸로 구해줘야 되죠. 이번에. 자, 손실 전력은 여기서 얼마예요? 피 제로 전압 브이에이의 제곱 곱하기 저항값은 얼마입니까? R. 이게 A예요. B는 브이비 분의 송전 전력이 얼마냐면 이 피 제로예요. 제곱 곱하기 이 알이에요. 이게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 손실 전력이 일 대 이가 나왔죠, 지금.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풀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R은 지워지고요. 그럼 여기서 어, R은 지워지고 얘는 브이에이 제곱분의 피 제로의 제곱 대 브이비의 제곱분의 사 피 제로의 제곱 곱하기 이. 얘가 일 대 이예요. 자, 내항, 외항 곱으로 갑시다. 자, 그러면은 내항 곱으로 해주면 브이비에 여기서 피 제로는 지워주자. 그럼 브이비 제곱분의 얼마가 돼요? 팔 르 브이에이 제곱분의 얼마가 돼요? 이. 그러면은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A 대 B는 브이에이 제곱 대 브이비 제곱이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사가 되니까 루트 씌워주면 일 대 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A 대 B는 몇 대 몇이다? 일 대 이다. 그래서 삼 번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네요. 질문 있어요? 없어요?